2009년 3월 4일 쉐우민 인터뷰 법문입니다. 내가 아는 만큼만 아는 것이지 모르는 것은 아직 모르는 것이다. 안다는 것을 알면 알지 못하는 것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아는 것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면 엄청 많이 안다고 생각할 수 있다. 마음이 그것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그것을 자꾸 모양으로 만들어내려고 한다. 밝고 어둡고 모양 같은 것들은 모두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마음이 나른하고 느슨하고 하기 싫어할 때 어떤 색깔이 보이는가? 검은색이 보일 것이다. 사마디가 좋은 상태에서는 어떤 색깔이 보이는가? 밝은 색이 보일 것이다. 마음이 자기 상태를 항상 무엇으로든지 나타내려고 한다. 마음에는 세 가지가 있다. 로바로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겠는가? 좋다고 생각하게 된다. 도사의 마음으로 보면 어떻게 되겠는가? 나쁘다고 생각하게 된다. 또 한 가지, 마음으로 보면 어떻게 되겠는가? 좋다 싫다라는 생각 없이 대상으로 보게 된다. 있는 그대로 보여진다. 사람들이 좋다 싫다라는 시각으로 볼 줄 알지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알지 못한다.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은 흔하지 않다. 지혜의 힘이 분명하다. 길레사의 힘을 알면 지혜의 힘도 알 수 있다. 검은색을 알면 흰색도 잘 알 수 있다. 어떤 사람이 지혜가 있다면 좋은 일이다. 중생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지혜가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좋은 일이다. 아무것도 없애려고도 하지 말고 완전히 놓아버리지도 말아야 한다. 아무리 많이 듣는다 해도 내가 그것을 직접 체험해봐야 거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견해가 바르고 사띠가 있는 것이 주 요점이다. 마음에 정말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을 것이다. 정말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일어나는 모든 마음들을 보도록 하라. 차츰 마음들이 더 잘 보이게 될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순간순간 항상 사띠가 있는 것이다. 그러면 자꾸 알아지게 될 것이다. 항상 체크하라. 지금 사띠가 있는가? 사띠가 있으면 지금 무엇을 알고 있는가? 법의 이치를 하나 알기 위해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전에 어려웠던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지금 알게 된 것에 만족할 수 있다. 웨다나도 마음의 작용이다. 웨다나를 특별히 보면 웨다나 누빠사나가 되고 마음을 특별히 보면 찌따 누빠사나가 된다. 좋고 싫고 덤덤한 것 가운데 한 가지는 항상 있어야 한다. 우페카로서 다른 사람을 대하면 아주 자유롭다. 예를 들면 자식이 있을 때 로바가 있으면 아무 데도 못 가게 할 것이다. 도사가 있을 때는 쫓아내고 싶어 한다. 우페카의 마음 상태에서는 나가도 그만 있어도 그만 아무런 반응이 없다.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자유롭겠는가. 우페카가 있을 때 우페카 쪽에서 로바 도사를 보는 것과 로바 도사가 있을 때 로바 도사 쪽에서 우페카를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완전히 새로운 것을 보는 것처럼 생소하게 느껴진다. 모든 사람에게 우페카로서 대하기는 어렵다. 자, 비, 희, 사가 바뀌며 사람들을 대하게 되지 항상 우페카로 대할 수는 없다. 낄레사가 없을 때는 자, 비, 희, 사 이 네 가지 마음이 항상 있다. 자연스럽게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 같은 수준의 사람에게는 자, 낮은 사람에게는 비, 높은 사람에게는 희, 아무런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사람에게는 우페카의 마음이 생기게 된다. 어떤 상태를 즐기고 있으면 사띠가 약해진다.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마음은 지 할 일을 하고 있다. 육문 중 어느 문에서든지 좋아하는 것이 일어나고 있다.
마음이 얼마나 빠르고 변화무쌍한가. 한 가지를 결정하고는 돌아서는 순간 그 결정을 번복하고 다른 결정을 내리기도 한다. 그렇게 변하는 것을 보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자기 생각을 합리화시키기 위해 마음이 말을 할 것이다. 그런 마음은 믿지 마라. 지금 그 정도 볼 수 있다고 하는 데에 만족하라. 결과를 바라지 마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된다. 너무 잘되게 하려고 하면 실망하게 된다. 지금 내가 하고 있으면 그것으로 되었다. 실망하는 그것 자체가 문제가 된다. 상태도 안 좋은데 실망까지 하게 되면 두 번 망하는 것이다. 아파도 한 번만 아프지 두 번 아프지는 마라. 내가 지금 하고 있으면 하는 만큼은 얻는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실망하게 된다. 하는 만큼은 지금 얻고 있다. 현재의 사띠가 있다면 그것으로도 아주 충분하다. 생각을 볼 때 그것을 대상으로 이해했을 때 자세하게 오랫동안 봐도 된다. 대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생각을 보게 되면 생각에 빠져버린다. 대상으로 이해하지 못했을 때는 생각이 일어난 것을 알고는 다른 대상으로 옮겨라. 마음의 질문을 할 때 지금 답을 얻으려고 하지 마라. 다만 묻기만 하라. 묻는 것이 지금 당장 답을 얻기 위해 묻는 것이 아니다. 10년 뒤에 답을 얻어도 상관이 없다. 다만 묻도록 하라. 빤야띠가 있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빤야띠를 오랫동안 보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 바른 견해로 보아야 한다.
깨달은 정도가 구별됩니다. 나한은 인도 말로는 아라한, 이 말이 중국을 통해서 올 때 음역만 하여서는 나한, 뜻을 옮긴, 즉 의역을 해서는 응진, 응공으로 부릅니다. 석가도 생전에는 나한이라 불렸다가 사후 부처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구도에 대한 문외한 우리가 그저 부처, 보살, 나한으로 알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응진이란 진리에 응한다는 뜻으로 당시 석가생존에는 인도의 석가철로 깨달은 정도가 구별됩니다. 나한은 인도 말로는 아라한, 이 말이 중국을 통해서 올 때 음역만 하여서는 나한, 뜻을 옮긴, 즉 의역을 해서는 응진, 응공으로 부릅니다. 석가도 생전에는 나한이라 불렸다가 사후 부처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구도에 대한 문외한 우리가 그저 부처, 보살, 나한으로 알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응진이란 진리에 응한다는 뜻으로 당시 석가생존에는 인도의 석가철로